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쥬르민쥬르입니다. 오늘은 다른 버전의 카드지갑 만들기를 준비해봤어요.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펼쳐보면은 짜라란, 여러 장의 카드를 담을 수 있는 예쁜 카드 지갑이에요. 커버 디자인에 따라서 다른 느낌을 줄 수 있는데요. 자, 이거는 안쪽을 단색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어려워 보이지만 영상을 천천히 보면서 따라해보면은 모두 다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지금 바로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카드가 들어가는 부분에 사용할 색종이를 먼저 준비해 주세요. 장수는 내가 원하는 대로 준비하시면 되고요. 저는 이렇게 5장을 준비했는데 색종이 한 장당 카드 2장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5장이면은 카드 10장을 넣을 수 있는 카드 지갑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색종이 3장을 쓰시면은 카드 6장이 들어가고 색종이를 더 많이 사용하면은 더 많은 카드를 넣을 수 있겠죠? 저는 5장이 적당할 것 같아서 이렇게 준비해 봤고요. 카드 지갑 커버는 이렇게 두꺼운 색종이를 6cm 간격으로 길게 잘라서 준비해 주시면 좋고요. 두꺼운 종이가 없는 경우에는 그냥 일반 색종이를 준비하셔도 괜찮아요. 그러면 먼저 안쪽 부분을 만들어 볼게요. 자, 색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카드 한 장을 준비해 주세요. 자, 내가 원하는 색이 뒤로 가도록 색종이를 뒤집어 주시고 종이를 한 중간쯤 맞게 적당히 들어서 접어주세요. 딱 중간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접어주셨으면은 카드를 옆으로 돌려서 이렇게 안쪽으로 집어넣어 볼게요. 자, 근데 너무 끝까지 꽉 집어넣으면은 카드를 넣고 빼기가 힘드니까 약간 이렇게 여유 있게 펼쳐봤을 때 접힌 선에서 한 2, 3mm 정도 떨어지게 여유 있도록 카드를 놔주시고요. 이 위쪽을 아래쪽으로 내려서 카드에 딱 맞도록 내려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었으면 카드를 빼고 선을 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됐으면 종이를 세로로 돌리고 이렇게 절반으로 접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접어주시면은 카드가 들어가는 부분은 벌써 완성이에요. 너무 간단하죠? 나머지 색종이도 똑같은 크기로 접어줄게요. 원하는 색이 뒤로 가게 뒤집어 주시고 방금 접은 종이를 위에 겹쳐준 다음 접힌 선 위치를 샤프로 살짝 표시하고 똑같이 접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위쪽 아래쪽을 표시하시고 이 선을 따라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5장 모두 똑같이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5장 전부 접어줬고요. 이제 풀이나 테이프로 종이를 붙여줄 거예요. 자, 먼저 한 장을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 종이를 펼쳐서 이 끝에 풀이나 테이프를 발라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저는 바르는 양면 테이프를 끝에 바르고 이렇게 덮어서 붙여줄게요. 먼저 이렇게 5장 다 붙여주시고요. 풀로 붙이시는 분들은 끝에 이렇게 풀을 칠해서 똑같이 덮어서 붙여주시면 돼요. 아무래도 양면 테이프가 더 튼튼할 것 같아서 저는 전부 다 양면 테이프로 붙여줄게요. 자, 이렇게 붙여줬으면은 이번에는 이 한쪽 가운데에만 풀을 칠해서 붙여줄 건데요. 자, 양면 테이프를 이렇게 가운데에 칠한 다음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가운데 부분만 붙도록 이렇게 붙여주시는 거예요. 5개 전부 다 붙여볼게요. 풀로 붙이시는 분들은 이렇게 가운데에만 풀을 칠해서 똑같이 반을 접어서 꾹꾹 눌러 붙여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이거를 연결해 줄 건데요. 방금 했던 거랑 똑같이 가운데에다가 풀이나 테이프를 이렇게 칠하시고 하나를 겹쳐서 이렇게 똑같이 붙여주시는 거예요. 5장 모두 가운데에만 풀을 발라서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5개를 전부 다 붙여줬고요. 위에서 보면 짜잔! 이렇게 펼쳐지게 돼요. 이렇게 가운데에만 붙여서 연결해 주시면 이렇게 아코디언 모양처럼 펼쳐지게 되고요. 이제 커버를 만들어 볼게요.
커버는 색도화지로 만드는 방법과 색종이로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 두 가지 다 알려드릴게요. 먼저 여기서는 색도화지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색지를 준비하셨으면은 안쪽 종이가 가려질 수 있도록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는데요. 가로폭 6cm로 길게 잘라주시면은 얼추 맞아요. 이렇게 잘라주셨으면 종이를 이 끝부분에 맞춰서 대고 아랫부분 높이를 접어서 표시해주세요. 살짝 접은 다음 종이를 빼고 바닥에 내려놓고 꾹 접어주세요. 이렇게 다시 대보면은 높이가 맞았죠? 그리고 두께 부분도 카드가 들어가면 좀 더 두꺼워질 테니까 약간 여유 있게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 바닥에 내려놓고 쭉 접어주세요. 이렇게 속지를 대보면서 종이를 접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됐으면은 한번 안쪽에다가 카드를 넣어 볼게요. 속지보다 조금 튀어나와서 넣었다 뺐다 하기가 훨씬 편리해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카드가 튀어나온 부분 높이까지 종이를 내려서 높이를 표시해 주시고 윗부분은 살살 접어주신 다음 내가 원하는 길이를 표시해서 잘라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겉부분이 만들어졌고 속지를 한번 연결해서 붙여볼게요. 속지는 이 안쪽 부분 맨 위에다가 풀이나 테이프를 칠해주시고 이 종이가 딱 가려질 수 있도록 이렇게 속지가 안 보이게 붙여주시면 되고요. 뒤쪽도 이 안쪽 부분 위에다가 풀이나 테이프를 칠한 다음 커버를 덮어서 붙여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붙었고요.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짠 펼쳐지죠? 그리고 이제 뚜껑을 내려서 고정시켜 줄 거예요. 지금은 사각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하셔도 되고 세모 모양이나 둥글게 잘라주셔도 돼요. 저는 핑킹 가위를 사용해서 한번 둥글게 잘라볼게요. 이렇게 됐으면은 이제 뚜껑을 고정해 줄 띠가 필요한데요. 아까 남은 짜투리를 가져와서 1cm로 길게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잘랐으면은 카드 지갑에 대주시고 양쪽에 1cm 정도 튀어나오게 길이를 잘라주세요. 그리고 가로 부분에 맞춰서 옆을 뒤로 넘겨서 이렇게 접어주시고요. 종이를 빼고 꾹꾹 눌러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었으면은 끝부분 꺾인 부분 안쪽에 풀이나 테이프를 발라주세요.
이렇게 테이프를 칠했으면 카드지갑 맨 앞장 안쪽에다가 이렇게 집어넣어서 붙여주세요. 한쪽을 붙이고 반대쪽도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붙였으면은 뚜껑을 띠 안으로 쏙 집어넣었다 뺐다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 띠를 통해서 딱 고정이 되고요. 뚜껑은 내가 더 원하는 대로 길게 혹은 짧게 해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위에는 내가 원하는 대로 스티커를 붙이거나 꾸며주시면 되겠죠? 그럼 이번에는 색종이로 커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단색 색지로 안쪽을 하나 더 만들어줬고요. 색종이를 사용해서 겉에 커버를 만들어줄 거예요. 이 색종이도 아까와 마찬가지로 가로 6cm 폭으로 길게 두 줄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두 개를 잘라주셨으면 테이프를 사용해서 이렇게 두 장을 연결해서 붙여주세요. 저처럼 무늬가 있는 경우에는 무늬가 연결되게 붙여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까처럼 종이를 둘러서 붙여줄 거예요. 이번에는 바로 속지 윗부분에 이렇게 풀을 칠하고 겉에 커버를 안이 보이지 않도록 딱 가려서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 높이 부분을 표시해서 쭉 접어주시고 두께는 좀 더 여유 있게 그리고 높이 부분을 할 때는 꼭 카드를 껴서 높이를 재주세요. 속지보다 높이가 더 많이 튀어나오니까 이렇게 카드를 넣은 상태로 종이를 감싼 다음 이번에는 아까보다 좀 더 길게 종이를 내려줄게요. 이렇게 종이를 내렸으면 끝부분을 원하는 모양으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끝부분을 잘라주셨으면 이번에도 차투리 종이를 사용해서 띠를 만들어줄게요. 저는 속지를 자르고 남은 종이를 사용했어요. 꺾인 부분 안쪽에 풀이나 테이프를 칠해서 맨 앞장에다가 접어서 붙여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카드 지갑 두 개를 만들어 봤고요. 그럼 이제 각자 원하는 대로 꾸며주시면 돼요. 저도 한번 간단하게 꾸며볼게요. 연보라색 카드 지갑은 펜으로 그림을 그려서 한번 꾸며볼게요.
연보라색에는 이렇게 은색 글리터 펜으로 예쁜 그림을 그려줬어요. 체크무늬 카드 지갑은 이미 체크무늬로 다 포인트가 된 것 같아서 깔끔하게 스티커 하나만 딱 붙여줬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스타일의 카드 지갑을 만들어 봤어요. 정말 쉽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영상 천천히 보시면서 각자 원하는 색깔과 스타일대로 한번 만들어서 꾸며보세요. 이렇게 저처럼 그림을 그리셔도 되고 스티커를 붙여서 꾸며주셔도 돼요. 속지도 이렇게 다양한 색깔로 하는 것과 단색으로 하는 것 둘 다 매력이 있으니까요. 원하는 대로 한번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